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이폰 두 대를 가져왔어요. 예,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예, 어느 쪽이 아이폰 에잇일까요? <laughs> 예, 일단 색상을 보면 아시겠죠? 여기는 제트 블랙, 여기는 아이폰 골드입니다. 여기는 아이폰 세븐이고요. 여기는 아이폰 에잇입니다. 아이폰 에잇은 골드 버전으로 출시가 됐고, 어, 색상이 보면 조금 더 화이트 느낌이 나는 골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디자인적인 차이를 보면 상당히 좀 예뻐요, 골드가. 그리고 저는 아이폰 에잇, 어, 쓰기 전에 세븐 플러스를 썼는데, 세븐 플러스 사용자가 그러면 아이폰, 어, 에잇을 쓸 필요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전 영상에서 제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써도 좋아요 라고 얘기 드렸는데, 굳이 영상이라든지 더 기능적인 차이가 없다고 판단되면 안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에잇이 조금 더 좋은 기능은 포케이에서 영상 촬영할 때 육십 프레임이 지원돼서 조금 더 매끄러운 캠코더 같은, 어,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포케이 화질인데 육십 프레임은 얼마나 부드럽겠어요. 부드러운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메라 앱을 둘 다 켜보면 좀 차이 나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물 사진 같은 경우에 보면, 예, 여기는 인물 사진 모드에 아무것도 없죠. 근데 아이폰 에잇, 에잇은 여기 보면 스튜디오 조명, 그 다음에 윤곽 조명, 예, 윤곽 조명, 그 다음에 예, 무대 조명, 이렇게 등등등 다양한 조명 효과에 따라서 인물 사진을 촬영할 수 있게끔 지원이 됩니다. 그 외에 실제로 촬영한 후에는 이제 영상에 대해서 이제 편집을 한다든지 이런 기능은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이제, 어, 에이피가 좀 차이가 나죠. 에이피도 차이 나고, 근데 디자인적인 외형만 오늘 리뷰를 해볼 텐데 두 개의 차이 나는 건 그렇게 특별하게 차이 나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제트 블랙을 사용했던 사용자에서 스크래치가 많이 났고, 매트, 아, 매트 블랙을 왜 안 샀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저는 곧 주고도 제트 블랙을 샀습니다. 기스가 나도 만 쓸 거야, 생으로 써야지, 이런 생각으로 했지만 케이스 열심히 씌워서 썼고요. 하지만 케이스 씌웠지만 기스가 났습니다. 골드, 예, 골드는 아이폰 에잇 골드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느낌이 강한 골드입니다. 이전에 로즈 골드 느낌의 빨간색 느낌이 강했다면 이번에는 화이트도 아닌 골드도 아닌 그런 느낌이 많이 강한데요. 어, 디자인적인 매력이 상당히 큽니다. 일단은 디자인적인 매력이 크고, 그리고 무선 충전이 돼요. 예, 보시는 것처럼 무선 충전 패드에다 올려놓으면 무선 충전이 됩니다. 아무 기종이나 상관없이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이전 이제 다음 영상 때 이제 제가 무선 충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무선 충전이 지원되는 거, 예, 어, 큐아이라고, 치라고 하죠. 치, 예, 큐, 치 무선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삼성 거, 벨킨 거, 그 다음에 뭐 엘지 거 무선 충전기 아무 때나 갖다 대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런 점에서 좀 더 큰 장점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방수 기능 뭐 등등등 뭐 기타 기능들은 다 동일하지만 몇 가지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에잇을 쓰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가지 차이점, 디자인적인 차이 외형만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보시죠.
No, you didn't.
Shut up and sit down.
Romantic, isn't it? Shut up and sit down.